안녕하십니까. 바정공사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하마터면 묻힐 뻔했던 중요한 이슈 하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즘 엠비씨가 뉴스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뉴욕 순방 외교 때는 들리지도 않는 대통령의 사담을 일부러 자막까지 넣어 사실인 양 왜곡 편집하여 백악관에까지 보내 한미 정상 간의 이간질을 획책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아세안 순방 때는 대통령 전용기에 탑승을 거부당했습니다. 이번에는 또 거액의 국-, 탈세가 밝혀져 국세청이 추징에 나섰습니다. 십일월 십삼일자 동아일보 보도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정기 세무조사를 한 결과 무려 오백이십억에 달하는 거액의 탈세를 밝혀내 추징에 들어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여의도 사옥을 매각한 대금 육천억 중 매각 차익에 따른 법인세 사백억을 축소 신고하여 탈루한 것으로 드러나 사백억에 대한 추징에 들어갔습니다. 또한 업무 추진비 중 임원들이 현금으로 불법 인출해간 이십억을 포함하여 백억 원을 부당 사용한 것으로 밝혀져 백억에 대한 추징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십팔 년 당시 사장이던 최승호와 현재 사장인 박성재를 포함한 부사장, 본부장들이 현금으로 인출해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자회사인 엠비씨 플러스의 분식회계를 통해 이십억 원을 탈루한, 탈루한 것으로 밝혀져 이십억에 대해서도 추징에 들어갔습니다. 이러한 탈세가 어떻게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이런 거액의 탈세가 가능했을까요? 여러분, 국세청이 어떤 곳입니까? 거액의 부동산이 거래되면 막대한 세금이 발생하는데 사만 원도 아니고 사백만 원도 아니고 사백억이 누락될 수가 있나요?
대한민국 국세청이 그 정도로 허술한 곳입니까? 국세청 전산망에 입력만 하면 자동으로 세액이 계산되어 나오지 않나요? 참으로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옵니다. 엠비씨와 문재인 정부, 국세청과의 불법 유착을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문재인 정부 때 정권 나팔수로 열심히 뛰는 대신 눈 감아준 건 아닐까요? 일반 서민들에게는 단돈 몇천 원까지 정확하게 계산해서 걷어가지 않습니까? 어쩌면 정권이 바뀌지 않았다면 영원히 묻힐 뻔했던 사건이었습니다. 현금으로 인출해간 돈의 사용처를 조사해보면 명확하게 나올 것입니다. 임원들이 개인적으로 착복을 했는지 아니면 국세청에 세무조사를 무마하기 위해 뇌물로 쓰였는지, 정치권에 정치자금으로 주었는지 한 점 의혹이 없이 밝혀내어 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엠비씨는 이천십팔 년부터 유튜버의 탈루소득 세무조사 촉구 등 십여 차례 이상 탈세에 대한 강도 높은 기획, 기획보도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정작 엠비씨 자신은 그 기간 중에 불법적인 거액의 탈세를 저질러 온 것으로 드러나 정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엠비씨의 심각한 도덕성 결여와 아울러 또다시 내로남불이라는 비난을 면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엠비씨 입장에도 할 말은 있겠죠. 또한 고용노동부에서 엠비씨에 대한 특별근로감독을 실시한 결과 이천십칠 년도 불법 파업을, 파업 때 불참한 근로자들을 부당하게 업무에서 배제한 혐의로 검찰에 고발할 예정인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언론은 공정성과 객관성이 담보되었을 때 비로소 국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편파적이고 공정성을 잃어버린 언론은 더 이상 언론으로서의 자격이 없을 뿐 아니라 존재해서는 안 될 심각한 사회악일 뿐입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언론, 사실 그대로 보도하는 언론, 언론의 이익을 위해 왜곡하지 않는 공정한 보도를 국민들은 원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짜뉴스 제조공장이 되어버린 MBC는 이제라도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국민 앞에 진심으로 사죄해야 할 것입니다. 엠비씨와 같은 도덕성이 결여된 편파적인 왜곡 방송이 이 땅에 다시는 존재하지 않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철저한 수사를 통해 한 점 의혹 없이 불법을 밝혀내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불법을 저지른 자들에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엄중한 처벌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다정공사 이정원이었습니다.